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광주시립미술관 청년예술인지원센터 입주작가 윤부열입니다. 저는 주로 선으로 작업을 하고 있고 작화 시에는 즉흥적으로 작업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작업의 큰 주제는 선으로 쌓은 삶의 굴곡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고, 제가 살면서 느낀 것들, 중요하고 소중한 것들을 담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의 처음 시작은 풍경화였지만 저만의 색깔을 찾고 싶어서 휴학을 하고 나서 공부를 좀 더 하고 저만의 윤부열이라는 마인드맵을 만들고 나서 저만의 작품 방향성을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십육 년도부터 이제 제가 작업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처음에 이제 주제는 내면의 형상화라는 주제를 다루게 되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인간관계에 대한 스토리를 풀고 짧게나마 죽음이라는 주제를 좀 다뤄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현재에는 이제 행복을 담은 작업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시간의 선 작품들은 어, 저에게 소중한 것을 담는 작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저에게 선 작업은 한 점 한 점들이 움직여 나간 흔적, 다시 말해서 그 흔적들을 담아내는 그 시간들을 담고 있는 작품들입니다. 그 소중한 흔적들이 이제 만들어낸 작품이 이번 시리즈 시간의 선 작품들입니다. 전에 인간관계의 작업을 할 때는 약간 선의 정적인 이미지를 좀 더 쓰고, 현재에는 지금 동적인 이미지와 정적인 이미지를 같이 융화시켜서 작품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작품에는 주로 나무와 눈이 등장하는데, 어, 이제 나무와 눈은, 어, 관계와 어머님의 버팀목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는 이제 눈으로 표현한 이유는 어릴 적 아버지께서 일찍이 삶을 닫으셨습니다. 그래서인지 제가 어려서, 어, 남들 보는 시선이, 어, 좀 달라질까봐 그 틀 안에서 걱정을 좀 많이 하고 두려워했던 감정이 좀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만의, 어, 바운더리를 좀 형성하고 그 관계를 지속하기 위해 노력하면서 산 것 같다는, 어, 생각이 듭니다. 작품에 보시다시피 이제 나무가 등장하는데, 어, 이 나무는 어머님의 버팀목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살아가는 동안 어머님의 이제 버팀목이 있기에 제가 작업을 할 수 있었고, 어, 예술에 대한 그런 시작점이 되어주신 분이고, 저에게 있어 중요하고 그 소중한 것들을 어머니께서 옆에서 든든하게 지탱해 주셔서 제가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삶 가운데, 어, 이제 다양한 사람들이 이제 색감을 가지면서 살고 있지만, 그 안에 중요하고 소중하고 그 지탱할 수 있는 어떠한 그 소재를 꼭 찾아서 힘을 좀 전달하는 그런 메시지로 작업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어, 삶 가운데 중요하고 그 소중한 것들이 어떤 것이 있었나 사전조사를 좀 해보고 그 안에 그 소재를 이용해서 저만의 작업을 좀 만들어 보고 싶고, 아직은 재료적인 공부도 아직 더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 대 때는 제가 작업에 좀 더 시간을 좀 더 많이 쓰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관객과의 소통이 좀 많이 부족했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십 대에는 더 많은 이제 활동량을 보여주려고 계획을 하고 있고, 저에게 작업이란 이제 끝없는 마라톤이라 생각하고 꾸준한 자세로 작업에 임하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